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윤하튜브의 안뱃살입니다. 네, 날씨가 너무 추워져 가지고, 실내에서도 이렇게 잠깐 body checking 하려고 옷을 벗는데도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후드를 입고 있었습니다. 후드 입은 김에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게 사이즈가 라지예요. 2X 라지에서 라지 사이즈 옷이 이제 핏이 잘 맞네요. 네, 한번 오늘 몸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에 계속 운동을 꾸준하게 이렇게 1시간, 2시간, 약 3시간가량씩 하고 있어요. 식이요법 계속 하면서 하고 있다 보니까 몸의 텐션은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어떤 운동을 주로 했었냐면, 우선 저희 미션이 더블 언더는 100개, 200개, 300개, 400개, 500개, 잘하는 사람 500개까지, 그 다음에 싱글 언더는 3000개. 싱글 언더 3000개 하는데 10개씩 계속 걸리는 거예요. 야, 생각해보세요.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이렇게 해서 3000을 치는 것도 쉽지 않은데 1, 2, 3, 4, 5, 6, 7, 8, 9, 10 에서 3000개를 어저께 뛰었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근데 나중에는 100개 단위로 이제 하게 됐고, 몸이 가벼워지다 보니까 예전하고는 다르게 무릎에 부하가 덜 걸렸고 하다 보니까 복근에 힘이 딱딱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배가 좀 땡기는 느낌도 같이 들었습니다. 물론 복근 운동을 통해서 좀 열어줬기 때문에, 근육이 힘들어가는 길을 열어줬기 때문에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스내치를 했는데 너무 어려워요. <laughs> 역도가 너무 어려워요. 여기서 저는 사실 데드리프트도 제대로 지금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렇게 끌고 와야 되는데 광배근으로 딱 잡고 이렇게 끌고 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무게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몸에 힘이 있어서 이거를 들 수가 있어요. 몸의 힘으로. 그러다 보니까 딱 자세를 정확하게 잡고 하는 게 아니라 그 힘이 사용이 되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러다 보니까 데드리프트 뿐만 아니라 스내치의 그 기본 동작이 안 잡히는 거예요. 허리는 계속 부하가 오고 광배로 힘이 덜 가는 거죠. 몸이 딱 잡아줘야 되는데, 딱 걸어줘야 되는데 이게 안 걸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상체를 쓰지 않고 하체를 딱 밀면서 얘가 딱 제대로 걸어져 있어서 이렇게 딱 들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딱 펴줘야 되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디슨 볼, 그건 진짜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역도 운동하기 전에 그걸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20파운드 갖고 어젠 했어요. 근데 가벼운 걸로 해서 이렇게 thrust 형식으로 하는데 힘들지 않고 타이밍을 잡는 거, 그 다음에 스피드를 높이는데 아주 용이한 운동이더라고요. 아시는 것처럼 맨 처음에는 체력을 길러야 됩니다. 심폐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지구력 자체가 있어야 운동이 이렇게 꾸준히 유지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스트렝스를 기르는 거예요. 그 지구력이 생긴 다음에 뭐 근육을 붙인다든지 뭐 이렇게 뭐 보기 좋은 갑옷을 이렇게 만든다든지 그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스피드를 붙이는 거거든요. 스피드, 근육은 이렇게 있는데 스피드도 없고 유연성도 없고 한다면 사실 그거는 건강한 몸이 아니라 몸을 해치는 거예요. 보기는 좋을지 몰라도 몸을 해치는 거죠. 마지막에 스피드를 붙여야 되는데 그 medicine ball이 스피드 붙이는데 아주 용이한 훈련이에요. 순식간에 앉아서 순식간에 일어서고 순식간에 앉아야 되고 하는데 그 타이밍을 딱딱딱 놓치면 안 돼요. 근데 역도가 유연성과 힘 그리고 스피드까지 필요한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그 snatch나 이런 것들을 할 때 무거운데 이걸 어떻게 받아요? 어떻게 이걸 들어 올려요? 손으로. 손으로 못 들어 올리니까 이거를 이 정도만 띄어서 빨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싹! 그렇게 스피드가 있어야 되는 운동이거든요. 역도가 잘 안 될 경우에는 medicine ball로 이렇게 스피드 훈련을 해서 하면은 아주 용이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지금 저희 <laughs> 어이구, 핑크라이언이 아빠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아빠 목소리가 들리니까 이렇게 왔어요. 예, 아이들이 부쩍부쩍 자라서 지금 이렇게 기는 거는 당연하고 아주 잘 섭니다. 같이 이제 놀아달라고. 네, 아이가. 네, 지금 이제 섭식을 위해 집에 왔고, 섭식하면서 아이와, 예, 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게 행복 아닐까요? 대수롭지 않지만, 예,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면은 이렇게 행복할 요소가 많이 있을 겁니다. 게다가 이제 몸 상태도 이렇게 조금 건강해지니까 좀 가벼워지고 하니까 하루하루가 좋고 와이프한테 감사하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안뱃살을 찍을 때 이렇게 앉아서 찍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복근들이 원 알, <laughs> 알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게 좀 빠져서 그래도 좀 비계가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이 보였고, 점점 갈수록 그 피하지방층이 이렇게 지금 얇아지는 것들을 여러분하고 확인을 같이 계속 하고 있는데요. 어제 샤워하려고 이렇게 또 앉았더니 역시 여전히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 빼야 되는데, 이거 빼야 되는데 하고, 안뱃살에 이 뱃살 이거 빼야 되는데, 요 입술이 좀 덜 두꺼워져야 되잖아요. 얇아져야 되니까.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스트레스 받을 일이 아닌데, 뱃살이 안 빠지니까 더 빨리 빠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스스로를 좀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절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아들이 지금 이렇게 서서, 예, 핑크라이언입니다. 너무 예뻐요. 예, 저는 그러면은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body checking 계속 할 거고요. 이번 주, 그 다음에 다음 주 금요일까지거든요. 챌린지가. 그때까지 이게 어떤 모습이 될지 한번 같이 기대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등을 사실 하더라도 프로필을 찍으려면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갑옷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던지. 예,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렇다고 막 울긋불긋한 그런 몸짱을 원하진 않아요. 예, 유연성이 충분하고 충분한 힘이 있고 그 다음에 충분한 그 스피드가 붙는, 그래서 좀 활동하는 데 있어서 그 우리 소위 말하는 그 뭐랄까요, 아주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 예, 그런 그 몸 상태, 그런 근육질, 예, 그런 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만들어 보시죠. 자, 간헐적 단식과 건강, 그리고 행복은 시윤하튜브와 함께 하십시오. 좋은 하루 보내세요.